오늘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삼 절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삼 절 말씀 한 절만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오 장 십삼 절입니다. 그런즉 깨어 있으라. 너희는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아멘. 어제는 준비하고 있으라는 말씀으로 묵상을 했고, 오늘은 깨어 있으라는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사실 준비하고 있으라는 말이나 깨어 있으라는 말이나 같은 의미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향과 다르게 흘러가지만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는 시대의 흐름에 올라타지 말고 가야 할 방향으로 가야 한다는 뜻입니다. 이 상황에서 깨어있지 않으면, 그러니까 시대가 하나님을 향해 흘러가지 않는데 우리가 깨어있지 않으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이 세상과 함께, 시대와 함께 떠내려 가버린다는 것입니다. 시대의 무서움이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가만히 있으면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저 멀리 밀려가 버린다는 것입니다. 바다에서 수영을 해보신 분은 잘 아실 것입니다. 바다에서 튜브를 타고 가만히 있으면 물에 떠 있어서 자기도 모르게 육지와 멀어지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파도에 휩쓸려서 떠내려가 버리는 것이죠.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었는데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바다에 익숙하신 분들은 가만히 있으면 안 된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떠내려가지 않도록 계속해서 움직입니다. 큰 배를 항구에 묶어두는 이유도 밀려서 떠내려가지 않도록 하기 위한 것이죠. 깨어있는 것은 시대의 파도에 밀려가지 않도록 하나님께 단단히 고정시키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과 떨어지지 않도록 날마다 애를 쓰며 살아가는 것이죠. 말씀을 보는 것도 깨어있는 것이고 기도를 하는 것도 깨어있는 것입니다. 또 매일 성령님과 교제하며 하나님의 뜻을 묻는 것도 깨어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깨어있는 것은 꽤나 귀찮고 힘든 일이라는 것입니다. 깨어있으면 아무래도 할 일이 보이고 신경 쓸 일도 있죠. 그래서 어, 하루를 그냥 하루 종일 어, 잠만 잤으면 좋겠다.
해야 할 일을 다 잊어버리고 잠만 잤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지 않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불 속에서 정말 깨기 싫다고 투정을 부리는 것도 그런 이유겠죠. 휴식을 갖는 것은 뭐 좋습니다. 사람이 어떻게 일만 하고 살겠습니까? 할 수 있다면 쉬면서 편안하게 사는 것이 좋겠죠. 그러나 해야 할 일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놀기만 한다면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적당한 휴식은 사람을 건강하게 하지만 그것이 과도하게 되면, 필요 이상이 되면 인생을 낭비하는 쪽으로 흘러가게 됩니다. 인생을 낭비하는 순간 인생의 가치는 사라지는 것이죠. 하나님과의 관계도 그렇습니다. 지금 얼만큼 일해야 하고 얼마만큼 쉬어야 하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노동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시대의 흐름에 끌려가지 않도록 깨어 있어야 하는 이야기를 하는 중입니다. 세상은 우리가 하나님께 깨어 있지 못하도록 다양한 방식으로 흔들 것입니다. 그 중에 하나가 신앙생활은 귀찮고 어려운 일이니 그만두라고 유혹하는 것이죠. 지금까지 열심히 했으니 잠깐 쉬어가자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어디까지 끌고 가는 것이겠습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지는 자리까지 끌고 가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오해하면 안 되는 것이 하나 더 있는데, 세상살이가 워낙 바쁘다 보니 하나님과의 관계까지 챙기기에 너무 힘들다고 생각을 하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을 회복하시는 분이십니다. 살아가는데 의미를 만드시는 분이시죠. 보잘것없는 우리를 가치 있게 만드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평안하고 복되게 살아가는 것을 기뻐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런 하나님께서 우리를 힘들게 하시겠습니까? 신앙생활이 힘든 이유는 하나님 때문이 아니라 세상이 우리를 그렇게 몰아가는 것에 있습니다. 왜 우리는 우선순위를 바꿔서는 안 된다고 말하면서도 인생의 무게추를 세상으로 옮겨 놓을까요? 내려놓음을 말하면서도 세상을 왜 더 붙잡으려고 하는 것일까요? 그렇게 해야 더 편안하게 살 수 있다고 믿기 때문이죠. 세상이 그렇게 우리를 몰아가는 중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 말에 속아서 세상 쪽으로 기울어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헤어나올 수가 없습니다. 이런 것과 같죠. 술꾼들이 딱 술 한 잔만 더 하면 기분 좋게 끝낼 수 있을 거야 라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어떻게 됩니까? 한 잔이 두 잔이 되고 세 잔이 되죠. 자기 몸도 주체 못할 때까지 먹는 것입니다.
세상이 그렇게 한다는 것이죠. 지금은 하나님과의 관계보다 이것이 더 중요하니 여기에 힘을 쏟자. 하나님과의 관계는 좀 편안하게 해도 되니까 여기에 힘을 쏟자. 세상 내 필요한 것에 힘을 더 쏟자라고 말을 합니다. 어떻게 되겠습니까? 힘을 내지 않으면, 정말 각오하지 않으면 다시 돌아갈 수 없을 만큼 멀어지게 됩니다. 그것도 자기가 모르는 사이에 멀어지는 것입니다. 시대란 그렇게 무서운 것이죠. 우리가 알지 못하는 순간, 우리가 인지하지 못할 때에도 우리를 끌고 하나님과 저 멀리 세상을 더 바라보는 쪽으로 끌고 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깨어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깨어 있어야 우리 자신들이 시대에 끌려가지 않습니다. 우리가 깨어 있어야 우리의 가족이 시대에 끌려가지 않습니다. 우리가 깨어 있어야 우리의 이웃이 이 시대 속으로 빨려 들어가지 않습니다. 우리는 깨어 있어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이 말씀이 여러분이 하고 있는 어떤 신앙 행위에 대해서 짐을 더 얹으려는 일로 해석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얼마나 일을 더 하냐가 아닙니다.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는 일에 중요함을 간직하고 있느냐 하는 것이죠. 그런 마음이 있다면 때때로 사역이나 일을 더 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감당할 수 있는 것, 감당해야 하는 것 이상으로 감당할 필요는 없다는 것이죠. 양이 아니라 질을 가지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만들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다만 그 무게추, 그 중요성을 시대에 놓지 마시고 이 세상의 흐름에 놓지 마시고 하나님께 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만들어가기 위해서 해야 할 일이 있으면 하고 하지 않아도 되는 것은 하지 않는 것이 우리가 이 시대 속에서 깨어있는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야 우리의 믿음이 죽지 않고 하나님의 자녀된 생명이 사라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답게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항상 깨어 있어서 이 악한 시대를 이겨내는 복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합시다.